네, 안녕하세요. 네, 무마TV입니다. 네, 오늘은 무탑 144층 영상을 준비를 해왔고요. 지금 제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구독자분들이 별로 안 생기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시고요. 일단 한번 144층 어떻게 공략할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 영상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144층은 이런 덱으로 준비를 했는데 왜 이렇게 준비했는지 한번 어떤 영웅이 등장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144층 같은 경우 이렇게 3, 9상황에 사왕 한 명으로 구성된 그런 층이 되겠습니다. 네, 깨고 나면 육성 슬레이어를 주죠. 기대는 안되지만 일단 다음 층을 위해서 클리어를 해야 되겠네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카일도 있어서 타수도 높고, 네, 관통이나 아니면은 턴감 스킬도 많기 때문에 다른 애들로 구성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제 무효화 캐릭터들로 딜로 까는 거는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상대 무효화도 까야 되고요. 더군다나 이제 상대가 4명밖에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엘리시아 쿨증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한번 영웅들 한 번씩 쭉 볼까요? 카일이네요. 카일은 일단 스킬이 3타 스킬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무효화 캐릭터들을 데려갔다가는 카일 스킬 한 방에 혹은 두 방에 그 무효화가 다 깎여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효화를 데려갔다가는 카일한테 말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카일도 무효화가 많기 때문에 그 무효화를 언제 다 깎아줄 수도 있을지 그것도 좀 미지수가 되겠네요. 여포 같은 애들로는 깎기가 힘들겠죠.
엄벌은 짊어져야
다음은 카르마인데요. 네, 카르마는 일단 똑같이 이제 관통과 턴감이 있는데 다른 것보다 얘도 타수가 두 대씩이기 때문에 스킬이 첫 번째 거나 두 번째 거나 두 대씩이기 때문에 무효화를 잘 깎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좀 단단한 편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테오인데요. 테오도 이제 세 번째 구상이죠. 이 구상 같은 경우는 턴감과 관통이 있긴 하지만 타수가 높지 않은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또 사왕 한 명 같은 경우는 네, 에이스죠. 에이스도 4타짜리 스킬이 하나 있는데다가 관통까지 붙었고, 그리고 또 하나 스킬도 턴감이 있기 때문에 좀 무효화 캐릭터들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덱을 준비해봤어요. 카린이 보진에 들어가 있고요. 네, 노로 1피를 만들면서 계속 쿨증을 시켜주는 그런 덱이죠. 근데 일단 엘리시아 것도 들어가기가 좋은데다가, 그리고 레이첼도 이번에 쿨증이 55초까지 늘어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템 세팅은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무탑 그러면은 144층 도전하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렇게 4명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잘 죽을 수밖에 없는 우유화가 없는 벨리카로 일단 쿨증을 먼저 넣어주고요. 55초이기 때문에 무난하긴 한데 그래도 하나 더 넣어주고 그러고 이제 시험을 쳐서 1피를 만들어 가도록 해볼게요. 보시면 벨리카 템 잘 껴주긴 했지만 피가 잘 달고 있는 모습이에요. 앞에 두 명에게 일단 1피 스킬이 들어갔고요. 벨리카 죽었죠. 이런 식으로 벨리카는 금방금방 죽을 거기 때문에 좀 빨리 스킬을 좀 돌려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쿨도 짧기 때문에 바로 또 살려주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일단 쿨증 스킬들이 다 돌고 나면 최대한 다른 스킬들로 좀 돌려주고요. 여기서 제가 친구를 에스파다를 엘리시아를 데려왔는데, 엘리시아 같은 경우에 이제 쿨증 4인기라서 더군다나 면역까지 있어서 여기에서 가장 좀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시험 쿨이 돌아와 오더라도 일단 쿨을 최대한 증가시켜주는 게 테오가 부활도 하기 때문에 그게 유용할 것 같네요. 물론 그냥 죽일 수 있으면 그냥 죽이는 게 최고겠죠. 어느 정도 턴 관리도 하면서 넘어가는 게 좋긴 하겠지만 여기서는 지금 니아나 아니면은 벨리카가 바로 죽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턴 관리가 거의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바로 일단 엘리시아 각성 스킬을 써서 좀 안전하게 1라운드를 빠져나가는 그런 계획을 세웠어요. 3라운드에서 이제 각성 스킬로 다 살리더라도 일단 1라운드는 안전하게 넘어갈 그런 계획으로 준비를 하고 있죠. 확실히 템을 장비를 잘 껴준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딜이 잘 나오진 않아요. 어차피 턴 관리가 안 될 거 가장 안전하게 가자 라는 계획을 세운 거죠. 이렇게 해서 일단 1라운드 가뿐하게 마무리했고요. 2라운드 가자마자 아마 스킬을 맞겠죠. 그래도 일단 엘리시아 각성 스킬을 써놨기 때문에 버티는 애들은 버텨줄 거예요. 벨리카 같은 경우는 이미 그게 다 까져 있었기 때문에 바로 죽었지만, 또 계속 쿨증 넣어주고요. 지금 시험은 쿨증을 좀 안전하게까지 넣어준 다음에 시험을 쳐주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칼 같은 경우는 또 패시브로 3타마다 또 딜이 더 들어오기 때문에 최대한 쿨증을 시켜줘서 더 맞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에이스와 카르마가 죽으면 그래도 들어오는 딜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일단 버퍼들이 다 사라진 거니까요. 그래서 천공의 빛과 이제 다른 스킬들로 시험 쿨이 돌아올 때까지, 아니면 쿨증 스킬, 쿨들이 돌아올 때까지 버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노우가 죽어버렸네요. 노우가 없으신 분들은 친구로 노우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종종 보다 보면 친구분들 중에 꼭 노우를 쓰고 계신 분들이 꼭 있더라고요. 부활 쿨이 돌 때까지 좀 버텨야 되겠네요. 일단 최대한 힐들 넣어주면서, 역시 2라운드에서 이제 파멸의 기적을 쓰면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죠. 그래서 제가 아까 1라운드 넘어올 때 일단 각성 스킬을 써 엘리시아 각성 스킬로 좀 안전하게 넘어온 거예요. 여기서는 태우가 부활을 하는데 니아가 이제 이법제, 이로운 버프 제거 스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죠. 여기에서는 조금 운이 필요하긴 해요. 여기서 만약 관통 스킬이 들어오게 되면은 다 죽어버릴 거기 때문에 그래도 안전하게, 비교적 안전하게 스킬을 돌려줄 수 있었던 모습이네요. 바로 벨리카를 살려줘야만 벨리카 쿨증이 길고 그게 유용하기 때문에 사용을 해줘야 될 거예요. 바로 살려내서 쿨증 먼저 넣어주고 시험을 치도록 하죠. 최대한 안전하게 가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층은 맞기 시작하면 답 없이 막 두세 명씩 죽어나가기 때문에 최대한 쿨증 위주로 스킬을 돌려주는 게 관건일 거예요.
너무해.
앞에서 계속 죽어나가죠. 더구나 벨리카 같은 경우는 무효화도 없는 그런 캐릭이다 보니까 일단 또 시험 쿨이랑 그리고 부활 쿨이 돌아올 때까지 다른 스킬들로 좀 채워주고요. 여기서 좀 위험해 보이긴 하네요. 벨리카가 살아나기 전에, 역시 벨리카가 없으면 이렇게 스킬을 맞아버리죠.
지금 쿨증이 좀 부족한 모습인데 지금 두 개를 써봐야 50초여서 시험을 한 번 쳐주면 거의 끝날 그런 위기죠. 더군다나 여기서 부활을 시켜줘 봐야 누가 살아날지 모르니까 일단 친구 소환으로 쿨증을 더 넣어준 그런 장면입니다. 이젠 좀 죽더라도 쿨증을 잘 넣어줬기 때문에 시험 한번 치면 그래도 클리어가 가능하겠네요.
빵점이군요. 공부하세요.
네, 다 죽었지만 이제 이법제 한 번만 넣으면 태우는 사라지겠죠.
쏠 것이다. 검의 바람을.
네, 그래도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버퍼들이 그래도 다 죽고 나면 한 방에 그렇게 죽진 않아요. 템을 그렇게 잘 껴주지 않았어도. 네, 이렇게 해서 144층 클리어. 그럼 이제 네, 보상 보고 템들을 어떻게 껴줬는지 한번 구경하도록 할게요.
품격 있는 전투였어.
보상은 네, 강화용 재료가 등장을 했고요. 그럼 이제 템을 어떻게 껴줬는지 한번 볼까요? 저는 템을 잘 껴주진 않았어요. 참고로 제 캐릭터들이 그렇게 템들을 잘 끼기에는 어려운 애들이라서. 자, 한번 템들 보도록 할게요. 네, 엘리시아도 방어구 하나 끼고 있고요.
품격 있는 전투였어.
네, 요새 잘 쓰질 않다 보니까 컨텐츠에서만 쓰다 보니까 직사반지도 그냥 껴있죠. 니아 같은 경우는 그냥 노각성 장비들. 벨리카가 그나마 좀 잘 돼 있어요.
검은 달빛이 진리로 인도하소서.
저는 벨리카를 컨텐츠들에 쓰고 있어서 죽진 않아야 돼서 무기는 안 껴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노우는 네, 노우 강화. <laughs> 강화도 안 돼 있죠. 물론 템도 안 껴져 있고요.
기록할 게 늘었어.
노우는 그냥 계속 살려서 쓰면 돼요. 카린은 예전에 그래도 많이 썼어서 템을 세나 장비로는 끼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린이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
그래도 이번 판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린이 맞은 일은 그렇게 없었죠. 네, 리쿠 펫 써주고요.
어이, 벌써 지쳤나?
리쿠가 되게 좋아요. 무탑에서는. 네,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에 145층 준비해 올 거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